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된다면. 우리는 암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의사들조차 무서워하는 암이 있습니다. 바로 췌장암입니다. 발견 즉시 사망이라는 섬뜩한 말까지 나오는 췌장암. 왜 이토록 공포의 대상이 될까요? 그 이유는 췌장의 위치에 있습니다. 다른 장기들에 깊숙이 숨어 있어 초기에는 어떤 신호도 보내지 않습니다. 게다가 십이지장, 담낭간 등 중요한 장기들과 혈관으로 촘촘히 연결되어 있어 암세포가 전이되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결국 대부분의 경우 손쓸 수 없는 상태로 발견되곤 합니다. 췌장암의 5년 생존율은 약 10%에 불과합니다. 이는 다른 암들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낮은 수치입니다. 그렇다면 이 무서운 췌장암, 대체 왜 걸리는 걸까요? 흔히 흡연이나 과음을 원인으로 꼽지만 당뇨병 환자라면 주목해야 합니다. 오랜 기간 당뇨를 앓고 있다면 췌장암 발병 위험이 무려 5배나 높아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췌장은 혈당 조절의 핵심인 인슐린을 분비하는 기관입니다. 이미 당뇨로 지쳐있는 췌장은 암에 더욱 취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유전적인 요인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직계 가족 중 췌장암 환자가 2명 이상이라면 당신의 위험도는 6에서 7배까지 치솟을 수 있습니다. 비만과 동물성 지방 위주의 식단 역시 췌장에 과부하를 줘서 암 발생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췌장암은 침묵의 살인자라는 별명처럼 초기 증상이 매우 모호합니다. 만성 소화 불량, 명치 부근의 답답함, 변이 묽어지거나 지방변 즉 기름진 변이 나오는 경우, 이런 증상들은 단순히 체했다고 여기거나 스트레스 탓으로 돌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소해 보이는 변화들이 사실은 췌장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국가 건강검진 항목에도 췌장암은 빠져 있습니다. 결국 스스로 경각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만약 당뇨가 있거나 가족력이 있다면 1년에 한 번 복부 초음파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의심되는 증상이 계속된다면 12년에 한 번 복부 CT 촬영을 고려해 보세요. 혹 검사 결과가 괜찮다고 해도 몸이 이상 신호를 보낸다면 절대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말고 담당 의사에게 끈질기게 추가 검사를 요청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췌장암을 예방하기 위한 습관은 무엇일까요? 식습관 개선이 중요합니다. 과식하거나 동물성 지방 섭취가 지나치면 췌장은 소화 효소를 과도하게 분비하느라 혹사당합니다.
마치 엔진에 과부하가 걸리는 것과 같죠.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 지방을 섭취한 뒤 탄수화물을 가장 나중에 먹는 식사 순서를 지키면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 췌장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과일 섭취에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예전에는 금사과로 불리던 아침 사과도 영양 과잉 시대에는 다릅니다. 섬유질이 제거된 과일 주스나 갈아 만든 과일은 설탕물만큼이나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혈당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통째로 먹는 과일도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는 췌장암과 크게 관련이 없다는 연구 결과가 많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결론적으로 췌장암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암과 적극적인 관리입니다. 만약 당뇨가 있다면 나는 췌장암 고위험군이라는 사실을 항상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또한 건강검진에서 혈당 수치가 높게 나왔다면 단순히 당뇨를 의심하기보다 췌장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해달라고 요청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도 간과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의사에게 어필하여 숨어있는 위험을 찾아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정보 받아가세요.